같이 뭉쳐서. 오씨, 흔들거리는데? 배 타는 건가 봐.
어, 설마.
아, 진짜? 배를 타야 돼? 일단 들어가자. 들어가보자. 들어가 보자.
낚시도구, 낚시도구.
이 뭐지? 구명조끼가 있고, 잠깐만. 전화기. 뭐, 모자. 뭐 나가보자.
나가보자, 나가보자.
오케이, 보자.
Oh, shit. 겁나 흔들거리네. 뭐야, 우리 배 타나 봐.
나 배 운전할 줄 알아. Let's go. 보자. 이동계 준주.
아.
우리 이게 사진만 나왔어. 뭔가 있겠지.
아, 여기, 아, 여긴 다 뒤졌는데.
여기 사람은 뭐 아무 사람도 아니야?
어? 얘 아니야? 베스 아니야?
그러니까 누구지?
베스. 베스를 잡고 있는 베스.
얼굴. 어, 깜짝이야. 누구세요? 깜짝아. 깜짝이야. 누구세요? 깜짝아.
다른 팀이 뭘 이렇게 집중을 하면서 보고 있길래 보니까 베스 얼굴이 있는 거예요. 아, 이 사람 허준상이다. 바로 이제 알아채가지고.
사람들이 실내에서 뭐 찾고 있길래 어, 저는 그냥 너넨 찾아라, 나 구명조끼 입고 보트 탈게 해서 그냥 먼저 제일 먼저 보트 타고.
오오오. 거북이.
타봐.
거북이.
두 명이야, 두 명이야.
아, 그래? 오, 야, 야, 야.
응, 타봐.
보트를 타고 지금 거북이 거북이 하더라고.
저기
구명조끼 착용하래요. 구명조끼 착용.
어, 우리 찾았어?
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.
저쪽은 찾은 거야?
저기 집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빨리 빨리 빨리.